효창공원에 왔습니다. 네, 네 분의 애국지사가 묻혀있는 자리입니다. 백범 김구 선생님과 윤봉길 의사와 이봉창 의사와 그리고 안중근 의사의 묘가 있습니다. 안중근 의사는 지금 시신을 찾을, 찾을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가묘로 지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분들이 지금 살아있으면은 우리 대한민국을 보고 뭐라고 할까요? <laughs> 아, 이거 참 가슴이 많이 아픕니다. 아, 이분은 누구를 위해서 독립을 했을까요? 참 나무들이 말이 없듯이 이분들도 침묵을 지키는 것 같습니다. 아, 대한민국의 대한독립은 아직도 진행 중인 것 같습니다. 현재 진행형. 아직 멀은 것 같습니다. 가슴이 아프고 무겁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의사님들.